미디어가 우리 삶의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인공지능 기술이 고도화되면서 다양한 디지털 범죄와 미디어 윤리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이들이 사이버 폭력과 딥페이크 범죄 등의 위협에 점점 둔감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딥페이크 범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딥페이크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 사람의 얼굴이나 목소리를 조작하여 실제처럼 보이게 만드는 합성 기술인데요. 주로 악의적인 목적에 사용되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이러한 사이버 폭력과 딥페이크 범죄 등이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에 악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디지털 범죄는 단순한 온라인 괴롭힘을 넘어 심각한 인권 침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주고받는 악의적인 언행이 일상처럼 받아들여지면서 폭력과 범죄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막기 위해서는 법적 처벌 강화뿐만 아니라 미디어 윤리와 디지털 안전에 대한 교육이 절실합니다. 아이들이 사이버 공간에서의 올바른 행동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배우고 허위 정보와 디지털 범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